우리 그다음에 우리 구성관 우리 전사님은 안산에서 또 지금 신학을 하고 있고 또 교회 사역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교회 사역을 이렇게 또 맡겨놓고 3개월 동안 시간을 비워서 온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항상 교회하고 목사님 생각하시면서 또 여러 가지로 참 전심으로 기도하는 모습들이 우리 아들하고 나이가 같은데 참 너무 귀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간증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큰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
일단 3개월 무사히 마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이렇게 부족한데 또 손자처럼 아들처럼 챙겨주신 우리 기도사관 생도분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3개월 전만 해도 저는 이렇게 전도사지만 이렇게 사역이 너무 두렵고 겁이 났어요. 성격 자체가 지금도 저를 이렇게 주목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앞에서 사진 찍는데 막 그런 걸 되게 싫어해요. 성격 자체가 막 좀 소심하고 겁도 많고 두려움도 많고, 이게 또 이 길을 가면 이렇게 누구한테 욕먹는 것도 싫고 항상 이렇게 어중간하게 살고 싶었어요. 막 공부도 어중간하게 하고 뭐든지 그냥 다 뭐든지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살다가 이제 사관 학교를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결단을 하고 왔어요. 정말로 이 3개월을 통해서 내가 한번 진짜 변화되자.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한번 진짜 충만해지자 이랬는데, 사람이 적응하면서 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기도도 안 되고 막 마음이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시 여기 하면서 결단하면서 주님 너무 두렵고 나는 진짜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로 주님이 나를 한번 쓴다고 하면 부족하지만 나를 한번 이렇게 크게 사용해달라고. 근데 정말로 이렇게 3개월을 기도를 하면서 막 돌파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의 이렇게 기도 많이 한 것도 진짜 여기 사관 하면서 진짜 처음이고, 그러면서 이제 담대함도 3개월 하면서 정말로 담대함도 생기고, 다시 한번 이제 사역을 하면 이 교만일 수도 있는데 주님이 도와주시면 진짜 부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생각이 확 왔어요. 진짜로. 내 힘이 아니라 정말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래서 빨리 사역으로 돌아가고 싶고, 또 그리고 항상 또 진짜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중보기도 해주신 우리 사도행전 선교 또 팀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여기 뭐 조아브람 목사님, 또 배우로 목사님, 뭐 안신우 목사님, 김경수 목사님 다 너무 뭐 서명 목사님 다 한 분 한 분 너무 다 감사드리고, 뭐 이제 앞으로 이제 뭐 다시 이게 연락이 닿을지 안 닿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솔직히 속으로는 마음이 좀 떠나 있긴 했지만, 그래도 주님이 마지막에는 한번 진짜 나도 한번, 조 목사님은 이 열방 70억, 저는 지구를 달라 했거든요. 이번에 지구를 차라리 줄 거면 좀 지구를 한번 나한테 다 주면 내가 변화시키겠다고, 이 전 세계를. 그러니까 뭐 조 목사님도 혹시 뭐 저한테 마음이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연락이 돼서 같이 이 교회도 한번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하나님이 열방을 통에 한 방울의 물같이 빈 것처럼 티끌처럼 없는 것처럼 여긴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 구전사님을 귀하게 하나님이 쓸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너무 비전이 작아요. 그래서 뭐 집도 못 사는데 그냥 쓰자 <laughs> 이러면서 그냥 사는데, 저는 비전과 꿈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 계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연락할 겁니다. <laughs>